안녕하세요. 짱짱이 다육맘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요, 그동안 몇 번 그 잎꽂이 밭대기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잎꽂이 밭대기를 음, 만들었어요. 그동안 이렇게 딸기 박스, 이런 플라스틱 통, 이런 데다가 잎꽂이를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초창기에 다육이 키우기 이전에 음, 베란다에다가 고추도 심고 상추도 심고 해보겠다고 이 화분을 이렇게 큰 대형 화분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모두 다 실패하고 이거를 처박아 뒀었는데 이 아이를 어, 버리려다가 어, 잎꽂이 밭으로 재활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잎꽂이 했던 거 여기저기 흩어진 거를 한 곳에 다 모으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처음 잎꽂이를 배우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 음, 한 가지를 다 전부 어, 잎꽂이에 대해서 음, 자세하게 총괄적으로 나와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초보님들을 위해서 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그 오늘은 잎꽂이에 대해서 어, 한 다섯 단계 정도로 정리를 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잎꽂이를 하시려면 음, 이렇게 음, 잎꽂이 밭을 만들어야 되겠죠? 뭐 저는 이게 있어서 이렇게 크게 만들었지만 이렇게 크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음, 플라스틱 포토에다가 작게, 또 딸기 박스, 딸기 박스가 최적이에요. 겨울에도 좋고 보온도 되고, 음, 요런 게 제일 장소도 차지하지 않고 처음 시작하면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해서 만드시면 되는 거고, 요것도 제가 음, 초창기에 잎꽂이 밭으로 썼던 거예요. 요런 식으로 해서 막 세 개, 네 개 막 늘어놓으니까 장소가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한 곳으로 모아가지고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밭을 만들면 이 흙은요, 음, 보통 그 상토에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건 상토에다 한 거예요. 근데 제 경험으로는 상토에다가 백 퍼센트 해도 음, 그렇게 잘 안 자란 것 같고, 제가 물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어, 너무 상토만 하면 웃자라는 수가 있어요. 물 조절을 잘 못하거나 웃자라거나 하면은 저는 상토에서만 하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보통 그 분갈이 할 때 마사토 칠, 배양토 삼으로 하잖아요. 근데 잎꽂이는 그래도 조금 영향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보통 저는 이렇게 포토에다 흙배합을 할 때 오 대 오로 했어요. 마사 오, 배양토 오, 이런 식으로 흙배합을 해서 했고, 이제 초보님들 이렇게 우선 밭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잎장을, 잎꽂이 하시려면 잎장을 떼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요 군작하고 아메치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아이들인데, 어, 한 번도 떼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너무 이제 얘가 무거워서 이렇게 요, 요지 이쑤시개로 이렇게 대를 세워서 받쳐놓을 정도로 무거워서 얘를 조금 떼어서 머리도 좀 가볍게 해주고 잎꽂이 장 떼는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두 아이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잎을 뗄 때는 건강한 잎을 떼시는데 또 수형도 생각해야 되니까 밑에 잎장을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주겠어요. 밑에 아가들이 눌려가지고 자라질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한번 떼어보고, 얘는 흔들거리는 애예요. 그래서 얘부터 떼어주겠습니다. 잎장을 뗄 때는 생장점까지 같이 떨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살짝 좌우로 흔들어서 아니면 위아래로 흔들어서 이렇게 띄워주시면 되는데요. 똑 소리가 날 때까지 띄시면 돼요. 이거 잘 안 떨어지네. 됐어요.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게 생장점이에요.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저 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딱 소리가 나요. 뛰다 보면 이렇게 또 하나 더 이렇게 띄워주겠습니다. 밑에를 다 정리를 해주려고요. 이렇게 띄시면 되고요. 음, 우선 또 아메치스도 한 장만 띄워보겠습니다. 제일 크고 건강한 아이로 이렇게 흔들으면 딱 하고 떨어져요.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제가 받쳐놨는데 이렇게 생장점이 가운데 있도록 부러지지 않게 잘 띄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잎장 뗀 아이들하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아이들을, 어, 이렇게 한 군데 모아놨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 방금 띈 아이 군작하고 아메치스 이렇게 이름표로 해서 정리를 해놨고요. 금방 띈 아이들은 이렇게 그냥 얹어놔요.
음, 뿌리가 나고 잎장이 나올 때까지 안 심어주고 그냥 얹어놓고 이렇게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나올 때까지 그냥 이렇게 얹어만 놓거든요. 어, 그런데, 어, 어떤 다른 이웃님들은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어떤 게 빨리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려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주로 얹어 놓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이렇게 얹어 놓아야, 어, 저 같은 경우는 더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렇게 그 뿌리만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뿌리만, 잎장은 안 나오고 이렇게 뿌리만 나오는 애들은 거의 잎꽂이가 잘 안 돼요. 근데 이제 스스로 갈 때까지 저는 그냥 내비두는 스타일이에요. 혹시 몰라서, 어, 나올까 싶어서 이렇게 내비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새로 띈 아이들 이렇게 그냥 얹어놨고요. 요 줄은 이제 각자 화분에서 엄마 몸 밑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온 아이들을 이렇게 놨어요. 근데 이제 요런 아이들은 이제 심어줘야 돼요. 음, 뿌리도 나오고 잎장도 나왔으니까 심어줘야 되는데, 어, 이렇게 흙에다가, 아, 이게 불편하네요. 어, 이렇게 파가지고 얘를 뿌리만 덮게, 되도록이면 깊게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 또 이렇게 해서 얼굴만 조금 나오게, 뿌리는 땅속으로 들어가고 얼굴만 조금 나오게 이런 식으로 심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뿌리를 자리를 밑으로, 이게 마른 땅이기 때문에, 어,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서 자리를 잡아요. 그렇게 해서 더 자라고, 그리고 요 엄마 몸이 아직은 건강하잖아요. 이 엄마 몸이 건강하게 있을 때는 굳이, 어, 안 심어 주어도 괜찮고, 이 엄마 몸이 조금 말라갈 때, 음, 그때쯤에서 이제 물을 주기 시작을 하거든요. 저는 그 전에는 물을, 음, 분무로 살짝 뿌려주는 정도? 아니면 요 두 테두리에 그렇게 물을 몇 방울 떨어뜨려 주는 정도로 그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분무를 살짝 해주고요. 어, 그리고, 어, 잎이 안 나온 애들은 물을 안 줘요. 나올 때까지 물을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얹어 놓거나 뽑아 놓거나 하고, 이렇게 뿌리하고 잎장이 나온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살짝 땅에다 심어주고 물을 분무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직은 엄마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주었고요. 또 이제 이렇게 분무를 할 경우에는 잎장에 물이 맺혀 있는 거는 닦아줘야 돼요. 어, 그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 그 전에 제가 했던 방식대로 이렇게 포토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요 아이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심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씩 자기 독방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미리 얘는 이제 여기서 계속 쭉 자라게, 음, 성체가 될 때까지 쭉 한 곳에서 옮기지 않고 자라게 이렇게 포트에다 하나씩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 아이들 업어올 때 이런 포트에 담아 오잖아요. 저는 요거 안 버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잎꽂이를 쭉 해서, 어, 일렬로 쭉 나눠서 그렇게 독방으로 그렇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럼 요, 요 아이들은 옮겨주지 않고 그대로 크겠죠. 음, 뭐, 잘 못, 물관리 잘못해서 보내는 아이들도 있고요. 뭐, 또 살아남으면, 음, 좋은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이것도 지금 얼굴이, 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두 개, 저쪽은 한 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는 이름도 모르는 아이, 엄마는 보내고 나왔던 아이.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은 그냥 자리 잡았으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놓고요. 어, 첫 번째는, 어, 정리를 하자면, 어, 밭대기를 만들고 뭐 딸기밭이나 이렇게 큰 포토나 밭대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잎장을 띄어서 생장점이 붙어있게 잎장을 띄어서, 어, 그렇게 준비를 하시고, 세 번째는 이렇게 얹어 놓거나 꽂아 놓거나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그 다음에 싹이 나오고 뿌리가 나오면 이렇게 땅에 반쯤 뿌리만, 뿌리만 흙에 반쯤 있게끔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 심어주시거나 그러지 않으면 포트에 각방을 이렇게 해서 심어주시면 잎꽂이가 반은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잎꽂이 정리를 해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지난번에 염좌 가지치기 해서 삽목해 갖고 하루 동안 말린 아이들, 하루 이틀, 이틀 말린 아이들, 이 아이들도 어, 따로, 음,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따로, 어, 화분에다가 해줬는데요. 이 아이는, 어, 여기다가 삽목을 해주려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자구 가지치기 한 아이들, 음, 이렇게 해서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얘네들은 뿌리 장착이 참 잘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꽂아만 주시면 잘 자라요. 여기서 이제 자리 잡아서 뿌리 내리면 나중에 이제 한 포트에다가, 어, 모아 심기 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또 뭐 삽목은, 음, 삽목해서 하는 거는 뭐 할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자리 잡게 꽂아만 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름표 써놓고 저 이름표에다가 날짜를, 오늘 날짜를 적어서, 음, 해놓으시면, 음, 얘네들이 자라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뭐 그런 것도 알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또 꼼꼼하신 분들은 또, 어, 일지, 매, 일지나 메모를 이렇게 해놓으셨다가 날짜하고 또 아니면 또 물 주는 날, 제가 또 물 주는 날짜를 잘 잃어버려요. 그래서, 어, 물 주는 날짜를 저는, 어, 일월 초, 다 그달의 초, 어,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보름 간격으로 일, 어, 물 주는 시기가 잘 안 보이는 아이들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주고요. 또 보름이 돼서 이렇게 잎장을 만져봐 가지고 말랑말랑하다 싶을 때, 그런 때 물을 주는데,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아이들, 삽목한 아이들까지, 또 개인 포트에다가 이렇게 독방으로 있는 아이들까지, 그리고 잎장 띄어서 이렇게 해서 밭대기를 만들어 봤어요.
음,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아이들 싹 정리가 됐고요. 이제 여기 창문 열어서 바람도 쐬어주고, 여기는, 음, 동향이고 이쪽이 서향이라 서쪽이라, 어, 해가 아침녘에 여기까지는 안 들어올 거예요. 음, 베란다 구석이라, 음, 직광은 안 들어올 거고 반 그늘식으로 된 데서, 그래서 제가 위치를 이렇게 잡아서 밭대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잎꽂이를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삽목한 아이들 밭에다 심어 놓고, 또 혹여, 어, 각 더러 아픈 아이들 있어요. 아픈 아이들은 뽑아서, 음, 만약에 무름병이 왔다든가 그런 아이들은 또 뽑아서, 어, 물을 물는데 떼어내고, 음, 뿌리도 정리하고 해서 이렇게 밭대기에다가 심어서 해주면, 음, 아픈 게 낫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제 상토가 많이 있으니까 영양분도 나눌 거고, 또 이렇게 큰 데다가 하면은 또 잘 덜어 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밭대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저 이름표에다가 물 준 날짜 적으셔서, 어, 그렇게 하시고, 아, 제가 물 주는 거를 아까 그 분무기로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뿌려준다고 했잖아요. 그거 아니면 요렇게, 이거 그냥 집에서 그냥 어, 쓰는 허드레 병인데요. 요렇게 요런 병에다가 물을 담아 가지고요. 잎장에 물이 안 닿게 요렇게 몇 방울씩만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뿌려주시고, 요 아이들도 저희가 제가 이렇게 그냥 요런 식으로만 물을 주거든요. 우선은 아가들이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주셔도 되는데, 잎장이 건강한 아이들은 뭐 물을 굳이 그렇게 막 자주 안 주셔도 돼요. 가끔 한 번. 엄마들 물 줄 때 그냥 이런 식으로 뿌리가 뭐 밑에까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물을 줘요. 그러면 잎장에 물이 안 닿겠죠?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잎꽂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적심 삽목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이렇게 밭대기에다가, 어, 심어주셔가지고 뿌리 내렸다면 나중에 이제 모아 심기를 하시면 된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잎꽂이 정리를 했고요. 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 삼아서 초보자님들 한번 해보시라고 잎꽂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